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6월 13일 울프입니다. 이거 익절해서 답십리 올리브 영이라도 가따올까? 기다렸다가 현백 갈래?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현대백화점입니다. 현대백화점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 드리는 부분이고 중장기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편안한 투자처라는 내용으로 한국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는 최근 단기적 하락 구간을 끌어내고 우상향을 진행 중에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엔데믹 그리고 reopening이 가속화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봉쇄가 또 종종 있지만 결국은 시간이 결국 해결해 줄 것이다. 현대백화점의 각종 사업, 의류 이런 부분과 포함해서 면세점 사업도 앞으로의 장밋빛 전망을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자, 큰 우상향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지금부터 단기적인 하락 구간 영역에 있긴 합니다만 최근에 이제 단기적인 이런 하락을 끌어내고 천천히 우상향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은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다가 이걸 끊고 올라와 줬죠. 79,300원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와 준다면 우상향으로 이어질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단기적인 하락에서 끝나면서 우상향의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현대백화점에 대해서는 한국투자증권의 김명주님께서 자, 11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한다. 그 근거와 배경이 코로나19에 따른 중국 봉쇄로 면세 산업이 회복이 더디고 있는데, 이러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나 또 양호한 백화점 실적이 요것을 상쇄를 하면서 앞으로 이어나갈 것이다. 자, 봉쇄가 해제가 되고 국가 간의 교류가 확대가 된다면 이 면세점 사업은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죠. 자, 3월부터 시작된 본격적인 reopening에 따라 마진이 좋은 의류 카테고리의 매출 성장이 기존점의 신장을 견인을 하고 있고, 또 산업 회복 시 현대백화점의 면세 부문은 빠르게 손익 개선이 이루어지며, 자, 이를 통해서 valuation 상승 요인이 될 것이다. FN 가이드를 보면 주주 현황에 우리 연기금 형님들이 11.72%, 1년 사이에 마이너스 11% 하락을 해주었습니다. 사업 요약을 해보자면 신규점 출점에 따른 매출 호조, 자, PER과 PBR 밴드 차트를 보면 중하단에 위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현대백화점 그룹은 종합식품, 토탈 리빙, 여행, 바이오, 패션, 뷰티, 렌탈, 건설 장비, 디지털, 그리고 유통. 유통이 가장 힘이 커요. 현대백화점, 현대백화점 면세점, 홈쇼핑, 한섬 이쪽 부분이 아주 힘이 크고 이런 부분에 잘 나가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공시를 보면 자, 투자 설명서 최근에 이제 무기명 채권 발행을 했죠. 무기명 시 이권 무보증 공모 사채. 사채를 발행한다는 거는 되게 긍정적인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옛날에도 배웠지만 믿고 돈을 빌려준다. 성공할 사업이라면 리스크가 별로 크게 없는 사업을 확대를 한다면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겠죠. 다만 이제 리스크가 있는 사업이라면 뭐 3자 배정을 받아서 주식수를 늘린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사채 관련된 회사채 발행을 했고요. 사업 개요를 보면 백화점 부문과 면세점 부문으로 나눠져 있는데 백화점 부문이 전체 매출액의 56%, 영업이익의 115%입니다. 자, 면세점 부문이 매출액의 43% 차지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까먹고 있다. 자, 신규 지점 및 설치 계획을 보면 백화점 아울렛이 신설 2025년까지 투자가 이어지면서 현대시티 아울렛 청주점이 만들어질 것이죠. 자, 2022년은 또 여행 수요 회복과 행정 규제 완화, 내국인 면세점 구매 한도 폐지, 코로나19 이후에 보복 소비 등으로 매출 개수 및 객단가 상승이 예상이 된다는 내용 다 공시 안에 있습니다. 더현대 서울도 잘 나가고 있고요. 충북 청주시에도 시티 아울렛 출점을 계획하고 있고 또 다양한 이런 IT 기술을 도입을 해서 사업 영역을 확대를 하고 있다. 당연히 이 회사도 어느 정도의 연구 개발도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테크놀로지, 하이 테크놀로지가 아닌 뭐 유통산업 조사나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해외 유통업체 교류, 정책 수립, 컨셉과 방향성 검토, 브랜드 개발 등 이런 부분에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연구개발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 산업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는 SO의 하나금융의 윤재성 하재선님께서 2022년도 2분기 영업이익 증익이 되며 컨센테포 상회 전망이라는 내용이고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갱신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KB증권의 정동익 안규동님께서 대한민국 우주산업 1번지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역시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고점 부담감이 상존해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당일 성과를 평가를 해보자면 SO일이 마이너스 2.06% 하락을 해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마이너스 2.37%, 현대백화점이 마이너스 3.15% 하락 마감을 해줬습니다. 오늘 시장을 총평을 해보자면 피크를 향해 가는 환율, 또 나락가는 국내 장, 전체적으로 장이 좋지 않았죠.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려야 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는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주가는 고점을 찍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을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하는데, 자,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현대백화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가장 편안한 투자처라는 내용으로 한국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최근 단기적인 하락을 구간을 끊어내고 우상향이 진행되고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